무슨 아시아입니다. 자, 프로보트. 자, 프로보트에서 소닉 웨이크인데요. 자, 색깔 두 가지 있어요. 이렇게 녹색 검정하고 돼 있는 이런 제품하고 흰 색깔도 있습니다. 흰 색깔이니까 여러분들 좀 잘 볼 수도 있겠네요. 그쵸? 자, 사이즈는 적지 않습니다. 사이즈는 30 몇 인치죠? 이게 36인치인가요? 그렇죠. 36인치예요. 안에 살짝 볼게요. 배터리 이미 장착을 해놨는데, 우리님께서 배터리 여러 가지 있죠. 자, 제주도에서 띄우기 때문에 배터리 용량 좀 많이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방수라는 거 스프레이 같은 거 있잖아요. 요거 SD80 요것도 뿌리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얘가 자, 삐삐 같은 거 달아드리고 안 되는데 변속기에서 그거 멈춰주죠. 자, 서보도 있는데 서보도 약하진 않아요. 그렇지만은 더 힘이 좋은 서보도 있겠죠. 너무 빠르면 또 뒤집어졌어요. 안쪽에 보시면 스폰지 있고요. 예, 물론 얘도 안 날아가겠죠. 얘도 떨어지면 얘 물 뜨면요, 이게 붕붕 떠 있어요. 진짜 이거 떨어진 경우도 있거든요. 잘 잠가야 돼, 이걸요. 자, 그리고 잘 잠가야 됩니다. 잘 잠가야 되고, 잠가야 되고, 한 5번 이상 돌려야 됩니다. 그래서 펠라 볼까요? 자, 지금 50%에 있어요. 50%에 100인데 이거를 줄이면, 완전 줄이면 완전 천천히 가죠. 그러나 우리는, 자, 12시 방향. 그러나 우리는 으잉 하잖아요. 근데 이거 50%잖아요. 이거 보세요. 50%, 75%. 이제부터는 속도가 빨라지거든요. 이게 지금 이게 다기 때문에 소리 나는 거예요. 이게 유리바닥에 잉 소리 나는 거지. 또 공기에 뚝 띄워놓으면 또 소리가 좀 덜 나고 막 그러거든요. 자, 일단은 자, 그래서 100, 100입니다. 100. 짜잔. 100대 속도가 어떨까요? 와, 그래도 방금 뭐가 날아갔어. 방금 뭐가 날아갔는데, 지금 방금 뭐가 날아갔어요. 어느 정도인지 여러분들 가늠이 안 오죠. 지금 이게 속도가 방금 저기 뭐냐 컵이 날아갔어요. 지금 어떤 컵이 날아갔냐면 어디 갔지? 이거 보여드릴게요. 네, 신기해가지고. 야, 이게 순간이동을 해버리네요. 자, 이거 보여드릴게요. 이게 뭐냐면 이게 어이없네, 그쵸? 나름대로 무게도 있고 그립도 있는데 이게 날아갑니다. 보세요. 자, 쫙 물이 물살 와서 프로펠러를 만나는 순간, 와, 이 바람 보세요. 바람 살짝 이게 살짝. 와, 근데 한 번 생기면 안 돼요. 이거 어떻게 되냐면요, 이거를 쭉 쭉 잡아당겨야 돼요. 이렇게 보시면 확 당기면, 확 당기면 안 돼요. 기아도 그렇고 이 flexible 샤프트도 그렇고 확 당기면 안 돼요. 그러니까 잉, 잉 이렇게 된다. 보세요. 오케이, 아시겠죠? 그러니까 팍 당기면 안 돼요. 팍 엥 당기면 샤프트도 안 좋고 구리스 같은 경우도 한 번에 튀길 수 있잖아요. 그리고 자동차도 마찬가지고 보트도 마찬가지고 뭐든지 스무스 해야 됩니다. 스무스. 아시겠죠? 스무스 해야 됩니다. 펠라 메탈 좋고요. 자, 이쪽 조향 쪽도 오, 메탈.
오, 좋습니다. 여기 있죠. 여기 잡아라. 여기 있는 부분 있잖아요. 여기는 잡아. 이쪽 부분도 살짝 뿌려주면 좋아요. S80 이거. 살짝 뿌려주면은 S80이 들었다 나왔다가 들었다 나왔다 하면서 이게 고무가 오래 갑니다. 고무가 쫀쫀쫀해지고 좋아요. 이거 야, 이제 S80 여러분들 꼭 뿌리세요. 이거 저는 진짜로 이거를 안 뿌리고 주행하시는 분께 이게 보트에 대한 수명이 진짜로 5배 이상은 달라져요. 5배 이상. 이제 여기 아이고 진짜 잘 안 단다. 하여튼 제가 여러 가지 뿌려야 되는데 하여튼 이거를 다 떡칠할 때까지 씩 뿌려도 됩니다. 바닷물에 살 때는 완전 필수입니다. 자, 1900kV에 사색까지 되네요. 제 변속기 다이너마이트, BTS 다이너마이트인가요? 아니죠. 예, 다이너마이트고 이거 수냉 자켓이 따로 여기 있어요. 수냉 자켓에다가 야, 이거 호스가 보시면은 물이 들어가서 여기 물이 여기로 물이 쏙 들어가서 여기로 이렇게 들어가 가지고 한 바퀴 돌고 물로 이제 열을 낮춰주는 이제 수냉식 자켓 되겠습니다. 자, 한번 당기고 마무리할게요. 자, 한번 당기고 싶지만, 자, 우리님 이제 보트 이제 제주도 가야 되니까요. 포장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제주도 가야 돼, 제주도. 그 제주도 보트에 제주도. 자, 제주도까지 잘 가기 위해서 갑니다. 자, 마지막으로 당기고요. 마지막으로 파워도 볼까요? 갑시다. 자, 당깁니다. 와, 날라버리는 그런 제품이 됐습니다. 굉장히 힘이 좋습니다. 자, 출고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소닉 웨이크 프로보트 36인치짜리예요. 여러분 테레비, 여러분 집에 가면 테레비 다 한 테레비 36인치 이상 있잖아요. 이렇게 그 정도 하다는 뜻입니다. 자, 출고할게요. 감사합니다. 오케이.